어? 사장님, 사장님!
어.
어? 망나뇽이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헐. 뭐야. 감사합니다. 뭐야. 후후. 이거거든요. 킬가르도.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킬가르도가 됐어요.
그리고 선물도 있어요.
뭐죠?
자, 강진님한테 어울리는 거.
<clears throat>
돈가스 망치다.
네?
아, 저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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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그거 뭐 하시는데요, 이제?
저요?
음.
레벨업?
아, 심심하면 나랑 플라워 마을 가서 따라큐 잡던가.
따라큐? 잡으러 갈까요?
그거야.
고고샷! 뭐야? 엄청 빨리 찾았네.
어, 엠마! 이 새끼 어딨어? 템템버린.
어, 어, 템템버린 제 건데요?
어, 아닌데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어, 얘가 방금 그런 건가?
네.
아니, 빵군이님 그러면은 지금 제일 좋은 애가 뭐임?
제일 좋은 애?
음.
제일 좋은 애 이거. 뭐.
아니, 얘가 제일 좋다고?
네.
킹째서?
아니면 이거?
와, 뭐야? 걔 왜 잡았어요?
귀엽잖아요. 어, 저도 라프라스 있어요.
아니, 어떻게 했어요?
이거요? 여기 길 가다가 주웠는데?
예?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 딥상어동 잡으려고 사막 돌아다니다가 사막 바다에 얘 있길래 잡았는데?
와, 억울하다. 진짜 억울하다.
뭐가 억울해요.
난 그 한 시간 반 걸려서 잡았는데?
저도 지금 한카리아스 얻고 싶어서 지금 두 시간 돌아다녔는데 못 얻었어요.
근데 이제 어디서 구하는지를 알잖아.
근데 안 나오잖아.
나 한카리아스 바로 잡았는데?
뭐?
나 오십, 오십일 레벨, 오십일 레벨짜리 잡은 거임.
오십일 레벨짜리 한카리아스를 잡았다고요?
응.
진화시킨 게 아니고?
응.
아니 그게 훨씬 어려워.
아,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하여튼 이게 훨씬 어려워요.
그리고 한 번에 잡힘.
뭐? 아니 그게 훨씬 어려운 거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한 번에 잡음. 대박. 예.
어? 크리... 와, 레벨 오십이네?
얘도 오십짜리 떴음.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아요?
길 가다가.
나, 나, 난 이런 거밖에 없는데.
<laughs>
그, 바, 박리타.
와, 씨. 진짜 별로다.
<laughs>
얘도 있음.
어, 뭐야? 와, 얘도 레벨 엄청 높다.
얘도 잡았음.
아니, 좋은 거 많네.
그럼요. 얘도 아까 진화시키게 도와줘서 얘도 있고.
얘도 사십육이네?
얘도, 얘, 얘가 피브이 짱임.
어, 아, 얘 좋아요?
응. 한 대 맞아볼래요?
어, 아, 아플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어, 아, 아픈가?
아! 아씨, 뭐야. 안 되겠다, 씨.
어, 아, 아픈가?
이거 빨리 쓸게. 아! 아! 야, 진짜 센데? 죽어!
아, 아, 죽었다!
어, 씨발, 라프라스가 나오면 안 되는데.
반카리 확실히 세네.
아, 아. 아, 나 뭐 없는데? 야이씨, 피카츄.
살짝 위험한데, 이거.
왜 자꾸 빗나간대? 야, 자. 야, 얘 없어. 뭐가 없어, 스킬이.
오,
야, 잘라, 잘라.
어휴, 죽었다.
야, 우리 여기서 이렇게 싸우면 나, 우리 이따 치료 어떻게 해?
<laughs>
아니, 우리 치료해야 되는데? 야, 이씨.
어!
와, 따라큐가 있네?
야, 이거 비밀이었는데.
와, 약한 척한 거서. 야, 나 졌, 졌나? 야, 나 졌어. 잠깐만.
부셔, 부시라고!
야.
어, 뭐야? 하나 더 있네?
아! 나 어떡해. 따라큐 잡아야 되는데, 지금.
강진님, 이게 힘의 차이예요.
다시 해, 다시.
다시 하는 게 어딨어요.
다시 해야지. 내가 포켓몬 피 없는 애도 있었는데.
아니, 레벨 차이가 몇인데. 왜 없지? 따라큐 엄청 많았는데. 어딨어, 강진님 어딨어?
왜 잡아봐.
포켓몬 강진님이 다 기절시켰잖아요.
뭔 소리야. 아, 잠깐만. 여기, 야, 잠깐.
나 포켓몬 다 눈 감았어.
기다려봐. 어딨어, 어디?
어딨어, 어딨어?
나 가는 중.
어디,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 여기가 어디야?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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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여기.
어딨어? 다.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여기, 따라큐, 따라큐, 따라큐.
어딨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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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사십오 렙, 사십오 렙 따라큐.
어디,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요, 요거, 요거.
뭐로 때리지? 그냥 레벨이 조금 낮은 라프라스상으로.
강진이 잘해야 돼. 죽이면 안 돼.
아, 존나 아파. 물대포.
뿌잉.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나 이로치 잡고 있었는데 죽여버리고 왔어. <laughs> 좋은 생각 나셨다는데 남봉님이?
어? 강지야.
응.
자, 얼마?
얼마? 뭐로 줘야 돼? 여긴 돈이 없는데? 아니 나 포켓몬 다 맞춰.
우와!
어. 모가지가 꺾였어 남봉이가.
우와. 나 죽을 뻔했어.
왜?
갑자기 의자 팔꿈치가 부서졌어.
어.
와, 씨.
갑자기?
어.
야, 나 해삼 먹다가 오늘 이빨 부러졌는데 오늘 뭐, 뭔 날인갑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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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옆구리에 자상이 가, 강하게 났어. 잠깐만.
아픈 거 진정될 때까지 좀 기다려.
어, 잠깐만. 아, 난 약간 관우 같은 사람이라 상남자 특 피나는 거 참는다.
어.
야.
피가 나?
<laughs> 아니, 갑자기 찔렸어. 미친, 뭐야 이거.
어디에 피가, 어디에 다쳤는데?
어, 옆, 옆, 옆구리가 찔렸어.
어디, 어디를 다쳤는데?
아니, 어, 팔꿈치가 부서지면서.
옆구리가 찔렸어? 어, 옆구리는, 옆구리 상처 나는 건 좀 아플 듯.
어, 개웃기네 이거. 어, 아, 아 근데 나 뭐 좀 멋있는데.
왜?
약간 칼 찔린 사람 같음 지금.
그 멋있은 김에 한, 한 번 더 멋있게 나한테 낚싯대 좀 하나만 주라.
자, 너에게 줄 수 있는 낚싯대가, 자, 내가 굉장한 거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지?
그 있잖아, 굉장한 거. 갱대낙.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대단한 낚싯대가 있어 나한테 지금.
어.
이 중에 너가 고르는 걸 내가 바로 줄게.
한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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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오 번?
오 번! 다시 한번 고를 기회 줄게.
음, 육 번?
육 번! 육 번으로 가시겠습니까?
오 번?
오 번?
아, 사람들이 존나. 사람들이 자꾸 헷갈리게.
근데, 근데 강지야, 오 번은 나도 이게 어떤 낚싯대인지 몰라.
어? 왜?
결과에 따라서 내가 쓰고 있는 굉장한 대단한 낚싯대보다 좋을 수도 있고 그냥 뭐 평타의 대단한 낚싯대일 수도 있어.
응. 그러면은 오 번 주세요.
가차를 해볼래? 자, 이거는 늙은 어부라는 엔피씨한테 말 걸어서 확인해야 돼.
아, 그래? 늙은 어부가 어디 계셔?
아마 여기 있다 보면은 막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던데?
그래? 그러면 이거를 감정을 받으러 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이걸 이제 다시 교환하면 되는 건가?
어디 있을까, 할배가.
뿡아,
아이,
할배!
뿡아,
할배 어디 갔어?
아이, 뒤에 있다.
뿡아.
어디?
형나 내가 오징어 하자고 해서
할배!
뒤에 있다.
미안해.
이거 감정 좀 해줘봐.
아이, 매, 매래.
아, 튕겼어. 아, 그치?
좋은 낚싯대인지 대단한 낚싯대인지 감정 좀 해줘봐.
좋은 기술.
보자, 일로 와봤나?
어? 알아?
아니, 낚싯대 감정할 줄 알지 그림이나.
어, 너가 딱 봤을 때 이 정도 스킬이면 된다 하는 걸로 맞춰서.
어... 좋은 걸로 해줘.
한번 바다에 던져보면 알지 않을까?
어? 다른 할배가 있다는데? 늙은 어부.
아, 그 감정 말이야. 아이, 그럼 여 있지. 아이고, 있지.
할배가 한번 띄워줘봐.
야 말하는 거가 뭐니?
친구야?
보자. 야가 내보다 한참 어린데.
그래?
좀 있나?
응.
좋은 낚싯대 나왔다.
뭐?
좋은 대단한 낚싯대.
좋은 대단한이지?
이 밑에 붙은 게 좋은 대단한 낚싯대란다.
어, 좆대낙.
<laughs> 좋대 낙 좋네.
좆대낙 좋다. 어. 와, 십일 레벨. 이게 상성인가? 어, 아니 이게 내가 라플라스한테 간절했던 이유가 사라지는 느낌.